벵갈 고무나무. 이 벵갈 고무나무는 꽃꽂이를 해서 이렇게 자란 거예요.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꽃꽂이를 해서 뿌리를 틔운 다음에 뿌리가 뭐 오 센티미터 이상 되면 화분에 옮기식기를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싹이 나고 있습니다. 이것도 아마 한 이 주 정도 지나면 뿌리가 오 센티미터 이상 자랄 것 같아요. 여기도 일부러 잘랐습니다. 이 자른 게 아까 좀 전에 그 물에 뿌리를 틔우기 위해서 꽂아놓은 그쪽 가지입니다. 만냥금이에요. 예전에 누가 쓰레기장에 버린 걸 주워다 가꾸기 시작했는데 지금 십 년 넘게 가꾸고 있습니다. 얘는 일 년 내내 이렇게 열매를 틔우고 있습니다. 이 나무는 만냥금. 항상 이렇게 열매를 맺습니다. 얘는 금전수입니다. 음, 얘가 무성하게 잘 자라면 부자 된다고 하던데 제가 부자 되기를 기원해 보겠습니다. 얘도 육 년 정도 됐나? 화분 분갈이도 하고 무성하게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저희 사무실의 마스코트입니다. 얘는 스킨답서스인데 얘는 지금 아마 십이, 삼 년 정도 이렇게 가꾼 것 같아요. 지금 이 넝쿨이 계속 또아리 형식으로 이렇게 틀어놔서 그렇지 아마 쭉 펴면 큰 건 오 미터 이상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개운죽. 개운죽 얘도 한 육 년 정도 된 것 같은데, 어, 겨울을 타서 그런지 잎이 약간 노랗게 변해 있는데 얘는 다시 봄 되면, 음, 다시 파란색으로 변하더라고요.
것 같은데 뭔가 심하게 길이를 재보자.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완벽하게 펴지를 못해서 그러는데 육 미터 사십, 오십, 거의 칠 미터 가까이 나오겠는데, 우와, 칠 미터가 가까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이야.
하트 모양 맞나?